진짜로 세계적으로 지금 이슈가 돼 있어요. 네, 다들 재밌다고 하고 뉴스에 많이 나왔다 보니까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개념이 진짜로 많이 바뀌었다고도 하고, 이 용감한 이 행동을 보고 일본 사람들도 막 안녕하세요.
음, 음. 안녕하세요. 저는 일본에서 마리코라고 합니다.
저는 일본에서 온 코토하입니다.
반가워요.
반갑습니다. 사실 다섯 살부터 매년 한 번씩 한국 여행 왔었어가지고, 음, 그래가지고 많이 알고 있는 편이었던 것 같아요.
다섯 살부터? 저는 한국의 문화라든가 그런 거는 가끔씩 가다 보니까 자주 몰랐던 것 같아요. 살면서 이렇게 배운 게 많았던 것 같아요.
음, 가기 전에 항상 설렜어요. 뭔가 아기자기한 게 많고 뭔가 되게 일본에서 있을 때보다 빛도 많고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니고.
맞아, 맞아. 너무 설레. 음, 음. 저도 이렇게 한국에 이렇게 여행을 짤 때마다 되게 설렜고요. 이렇게 일본이란 한국 되게 옆에 있는 나라인데도 불구하고 진짜 달라. 뭐 길거리가 너무 다르고 분위기도 너무 되게 다르고 약간 시간도 넉넉하게 가고 그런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 김연경 선수를 제가 배구부였는데 유니버셜 스튜디오 갔을 때 직접 본 적이 있어요. 김연경 선수랑 일본 선수들이 같이 크레이페 사고 있었는데 그 뒤에 우리 줄 서 있었는데 배구부였으니까 <gasps> 와!
아, 배구부였구나.
막, 막 진짜 놀랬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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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때 진짜 키 크신데 피부 하얗고 진짜 마르셨었거든요. 그래서 진짜 이쁘셨어가지고 운동선수인데도 이쁘다 막 이런 거 좀 충격받았던 적도 있어요.
아무래도 케이팝을 좋아했었다 보니까 그런 한국의 가수들에 대해서 되게 대단하다고 생각했던 그 부분도 있고, 일단 동방신기나 막 그런 것도 좋아했었던 것 같아요.
음. 네, 오늘은 일본에서도 존경을 받고 있는 한국 분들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첫 번째는 봉준, 봉준호 감독님입니다.
음.
<laughs> 진짜 이거 어렵다. 봉준호 감독님입니다. 그 요즘 일본에서 한국의 그 영화 기생충이라는 영화가 지금 개봉하고 있다고 하는데요.
음. 지금 하고 있어요. 기생충 실제로 일본에서 봤거든요. 네, 일본에서 봤어요.
일본에서 봤어요? 음.
그때 자취하잖아요. 혼자 보러 갔다가 밤에 집 가는 게 무서울까 봐 겁나서 안 갔는데 이번에 일본에서 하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친구랑 같이 보러 갔는데 진짜 짱!
음, 음.
그래가지고 봉준호 감독님에 대한 이야기도 일본인 친구뿐만 아니고 제 친구 남친이 서양 사람인데 서양 사람까지 친구랑 디베이트 할 정도로 진짜로 세계적으로 지금 이슈가 돼 있어요. 그래서 봉준호 감독님의 영화는 다른 것도 진짜 봐야 된다고 한국 분들한테도 많이 추천을 받았고, 그리고 봉준호 감독님 저 학교 같은 학교인 것 같아요.
음. 제가 안 봤던 게 되게 아쉬운 것 같아요, 아직.
기생충 안 봤어요?
아직 아니, 진짜 안 봤더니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.
봐야 돼요, 봐야 돼요. 진짜 봐야 돼요. 음. 그리고 영화에 대한 공부를 좀 대학교에서 했었는데 그때도 괴물이라는 영화는 진짜로 어떤 영화 수업을 하더라도 괴물이는 나오더라고요.
볼게요. 아, 음,
괴물 봐야 한다고.
음.
진짜로 봉준호 감독님의 영화는 그 정도 진짜로 대박일 것 같아요.
음, 극한 직업. 한국은 저는 이런 것도 재밌는데 약간 코미디 이렇게 재밌게 웃기, 웃기게 만드는 게 저한테는 되게 웃기더라고요. 너무 재밌더라고요.
음. 네, 다들 재밌다고 하고 뉴스에 많이 나왔다 보니까 할머니도 기생충 내가 보러 간다고 하니까 어, 할머니도 보러 갈까? 막 이랬어요.
이거 진짜 뉴스에 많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, 지금.
<laughs> 음. 두 번째는 방탄소년단입니다.
자, 이거는 스타지, 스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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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타.
<laughs> 이거는 스타, 진짜로.
일,
방탄소년단이라고 하면은 진짜로 한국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도 방탄소년단 덕분에 케이팝 팬이 됐다는 사람이 엄청 많아요.
음, 맞아. 엄청 많을 것 같아요.
응.
일본에서는 일단 방탄소년단이나 트와이스가 요즘 되게 인기가 많고요.
젊은 애들한테 특히 짱이에요.
음, 음. 근데 방탄소년단 모르시는 사람들이 많이 요즘 없는 것 같아요.
응.
어.
그리고 방탄소년단이 굿즈 같은 거 있잖아요.
음, 음, 음.
그런 거를 진짜로 일본에 있는 청소년들은 갖고 싶어 해요. 엄청.
음, 음.
역시 실력도 물론 있지만 외모가 반짝반짝 걸리잖아요.
또, 음. 외모도 있고, 음.
<laughs> 방탄소년단.
일, 일단 제가 보기에는 이 실력도 진짜 대단하신데도 불구하고 약간 한 명 한 명당의 그 색깔? 어, 개성이 되게 있다고 하면 될까?
응. 개성이 있어요.
이런 게 있잖아. 뭔가 한 그룹을 봤었을 때 누가 누군지 모르겠다 이런 것들이 있잖아.
아, 뭔지 알 것 같아. 어.
그런 게 이 그룹 자체 안에는 없는 거거든요.
응. 일곱 명 모두가 조합이 잘 되는데도 각자의 팬이 생길 것 같은 느낌을 있잖아요.
맞아, 맞아. 음.
팬이 진짜로 다양하게 세계적으로.
팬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
<laughs> 어.
세 번째는요, 김연아 씨입니다. 일본에서 은근히 피겨스케이트 그 대회를 티비에서 많이 하잖아요. 그때 왜 김연아 씨가 아마 유명해졌냐면 일본의 아사다마오라는 그 선수가 있잖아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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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아사다마오 씨랑 김연아 이렇게 부딪힐 때가 되게 많았어요.
음, 항상 막 이랬었던 것 같아요.
어. 어, 나이도 비슷하나? 활동 시기 이렇게 똑같아가지고 맨날 이렇게 그 김연아 씨랑 아사다마오 씨 대결을 봤었죠, 그때.
맞아요. 봤었어요. 응.
어, 맨날 볼 때마다 떨렸어요, 김연아 씨의 연출을 보면은. 자연스럽고 뭐랄까 꾸미지가 않은 듯이 그 꾸민 이쁜 연기?
음. 약간 간절한 것 같아요, 마음이. 약간 확실히 이겨내야 한다 이런 게 보여가지고 진짜 멋있는 이미지가 있고, 저 항상 홍대인가?
어어어어.
김연아 씨 이만한 광고 간판이 있거든요. 그거를 항상 보면서 아, 은퇴하시고 나서도 이렇게 광고 모델로서 활동하시는 게 멋있다 막 이렇게 존경해요, 진짜로.
맞아, 맞아.
항상 볼 때마다 멋있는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해요.
저는 피겨 할 때부터 저는 제 김연아 씨 외모도 되게 좋아했었거든요.
음.
한국 사람 같은 진짜 제일 이쁜 사람 되게 이쁘셨어요.
음, 음, 음.
일본에서 모르는 사람 많이 없을 것 같아요.
없어요. 다 알아요, 김연아 씨.
네. 네 번째는 고 이수형 유학생분입니다.
음,
이분은 되게 유명하신 것 같은데요. 신오쿠보에서 이천일 년 때 이런 술 취하시는 사람을 구한 한국 유학생으로서 지금도 계속 유명하신 것 같은데요. 그때 당시에 알게 된 게 아니고 유튜브에서 조금 있다가 아, 이런 사건이 있었던 거구나 이런 거를 봤거든요. 그게 댓글장에서 일본 분들이 다 칭찬하시는 그런 댓글들이 거의 다 그랬거든요.
음.
추모비가 일본에 있다고 하는데 어 그것도 저도 실제로는 안 봤는데 아직 계속 있다고 하더라고요.
이 사건을 통해서 일본에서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개념이 진짜로 많이 바뀌었다고도 하고, 이 용감한 이 행동을 보고 일본 사람들도 막 구해주려고 막 노력하는 사람들도 많아졌고, 그리고 일본에서는 약간 그런 추락하는 그런 사건이 되게 많아요.
음, 바뀐 것 같아요. 길이 없어서 그까지.
그래가지고 어, 그 요즘 그런 문 같은 거 생기기도 시작하고, 의자가 원래 이렇게 여기 있으면은 이쪽 보고 이렇게 있었는데 이러니까 떨어진다 그래가지고 의자도 요즘 이렇게 바꾸거나 그런 좀 노력을 하고 있어요.
음. 음, 음. 어떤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. 이거는 저도 사실은 못할 것 같아요. 이렇게 한 한국 사람이 있다는 걸 알게 됐었을 때 조금 일본에서는 많이 볼 수가 없는 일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해서 집중하고 본 것 같아요.
같은 유학생으로서 마음이 뭔가 아팠어요.
음.
왜냐면 유학을 하러 꿈을 가지고 가는 거잖아요. 그리고 막 젊었던 사람일 거 아니에요. 막 그런 사람이 막 일본에서, 그리고 심지어 구해줬던 사람이 술 취해서 떨어졌다는 게 약간 저는 막 그 사람이 책임감이 없이 막 이렇게 됐던 일이기도 하니까 되게 안타까웠어요. 좋은 마음으로 구해줬던 건 너무 감사한 일이고 멋있는 일이지만, 근데 너무 그렇게 젊은 사람의 희망 있는 인생을 그렇게 떠나야 되게 됐다는 게 같은 유학생으로서 마음이 아팠어요.
음.
다섯 번째는 이건희 회장입니다. 이건희 회장은 삼성 회장이에요. 여러분 아시죠?
당연히 아시죠?
<laughs>
<laughs>
보니까 이천십오 년에 일본 기업인들이 존경하는 한국 경영자로 뽑혔대요.
약간 일본에서는 삼성이라는 이름보다는 갤럭시라는 이름이 더 잘 팔리고 있어요.
아, 맞아, 맞아.
핸드폰 덕분에.
근데 삼성이라 딱 하면 진짜 한국의 일 등 대기업 막 이런 인식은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.
음. 삼순, 삼순 해요.
어, 삼성.
어, 삼성 말고 삼성.
어, 삼성, 삼성.
<laughs> 저 핸드폰 썼었어요. 근데 저는 약간 이런 게 있어요. 케이팝 좋아한다, 한국을 좋아한다, 삼성을 좋아한다. 그러니까 아이폰보다 삼성 사고 싶다, 이런 게 있었어요. 제 고등학교 때는.
저는 우리 집도 지금 쓰는데 삼성 컴퓨터, 컴퓨터를 썼던 것 같아요.
음.
그리고 티비도 썼던 것 같아요.
모든 장르, 그러니까 모든 다, 다 각각 다른 전자제품, 아이돌 각각 다르잖아요. 하나의 장르 안에서 진짜 최선을 다하고 진짜 끝까지 간 사람들인 것 같아요. 진짜 top 된 사람들.
음, 음, 맞아.
그만큼의 약간 노력과 힘을 써서 그 자리를 얻었던 사람들인 것 같아요.
맞아요. 못한 사람들이 절대 못하는 것들을 해낸 사람들?
음.
어, 그러니까 우리가 일을 하려고 해도 제가 어려운 거 그런 것들을 이제 끝까지 아까 코타도 말했는데 끝까지 해낸 사람들이 이렇게 지금 이런 결과를 어, 낸 것 같아요.
음. 음. 음.
자, 오늘은 일본 분들도 존경하는 한국 사람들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봤는데요. 저희들도 당연히 아는 한국 사람들이 많이 등장했죠?
네.
어, 많이 나왔죠? 그런 사람들을 한 명 한 명씩 보면은 되게 존경스럽고, 아, 저희도 이런 사람이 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부분도 되게 많았습니다.
우리도 존경을 받는 사람은 될, 되는 날을 위해서 오늘도 열심히 했고요.
<laughs> 열심히 하겠습니다. 음.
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시고요.
구독!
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. 그러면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
안녕!
안녕!